음,
저도 다 모를 정도인데
음, 그 한번 해봐봐요.
요양보호사, 캔들 크래프트, 캔들 하는 거, 그리고 석고 방향제 하는 거 선생님, 그리고 뭐 실버 인지, 그리고 또 뭐가 있죠?
음, 어, 어, 양초 이렇게 해서, 음, 음, 어,
수납 정리, 수납 정리 전문가, 그리고 그 캔들하고 석고 방향제하고 또 뭐였더라?
네, 맞아. 수납 정리. 음, 음.
비누꽃.
비누꽃.
예, 비누꽃 해서 꽃다발도 많이 팔았었죠?
맞아, 비누꽃. 그래서 나 대학 졸업할 때 저기 그 꽃바구니 여기서 막 많이 놓고 사진도 찍고 선물 사가지고 갔잖아요.
네. 네. 그 라이온스 이취임식 할 때 막 오십 개, 삼십 개씩 주문 받았었습니다.
네, 네. 그러니까. 그리고 그 도장공예인가 뭐 그런 거 해가지고 왜 저기 레일, 레일 뭐라 그러지?
꽃바구니. 네. 도장.
역, 기차, 코레일 가죽공예.
음. 음. 가죽공예, 가죽공예. 가죽공예 해가지고 납품도 했고요.
그러니까.
철도, 철도 문화재의 천연염색으로 나가서 천연염색 과정도 대전대 평생교육원에서 배워가지고 그 서울의 인사동에서 부채예술대전에서 특선도 받았습니다.
철도청 뭐 이런. 그러니까. 그러니까. 맞아. 인사동 가서 그러니까 예, 인사동에서 전시회도 했잖아요.
전시도 했습니다.
그래서 특선도 받고 그리고 도록에도 나오고 그리고 또 뭐지?
도록에도 나오고 또 칼림바도 배워가지고 칼림바 자격증도 있습니다.
어, 어. 그러니까 세상에 없는 게 없, 없습니다.
<laughs>
요리사 자격증만 없지 바리스타도 있잖아.
요리사는요, 저희 신랑이 하도 요리를 못하니까 요리 학원을 끊어줬어요.
하지 마라. 아, 그래?
그랬는데 첫날 갔는데 계란 지단을 오 밀리미터로 삼 밀리미터로 자르고 오 센티미터로 자르고 이 밀리미터로 이렇게 자르는 수업을 했어요.
응, 응, 어,
그래서 한 번 듣고 그 다음부터 안 갔어요.
응.
<laughs>
너무 섬세한 작업이네.
아, 이게 지단이 왜 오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여야 하는가를 너무 맴
음.